우리가 그래도 어떤 기획적인 요소나 그런 거 할 만한 게 생각나는 게 있어요? 그냥 가서 그냥 프리하게 찍는 걸로?
아, 뭔가 이,
약간의 컨셉을 뭐 잡는다거나.
그래도 이게 어떤, 어떤 취지로 화- 되는 행사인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스- 그 스텝을 인터뷰가 가능하다 그러면 질문을 뭐 할지 이런 것도 뭐 한 두세 개 이상은
그거랑
음, 어떻게 합류하게 되셨는지랑, 네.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 스텝으로?
어떻게 합류하게 되셨는지랑, 뭐 이 활동을 하면서 특별히 뭐 인상 깊었었던 에피소드가 있으신지, 거랑 혹시,
그리고 요거 전체적으로 설명을 좀 그래도 해달라고 해야
조직 소개?
음, 한번 소개.
조직 소개.
네.
조직이든 뭐 계단 부셔가 어떻게 돼서 뭐
어, 어. 이 프로젝트.
근데 하여튼 이, 이, 이 만약에 스텝이 온다 그러면 어느 정도 레벨에 있는 <laughs> 스텝인지 모르니까.
그쵸. 그러니까 좀 보편, 일반적, 쉬운 질문을 하긴 해야죠. 근데 어쨌든 스텝으로 나온다는 건 이 모임을 이끄는 입장이니까 기본적인 그 단체 소개나 이런 것들은 잘 하실 것 같은데요?
다야죠. 뭐 근데 오늘 처음 나온 스텝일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그죠.
진짜 대표님이 나오실 수 있는 거고, 거기.
이따가 봐요. 요거랑 그러면 조직 소개, 합류 취지, 인상 깊은 사례,
에피소드? 그거랑 그냥 앞으로 어떤, 아, 그건 좀 너무 진부한가? 아니면 그분 개인에 대한 걸 물어볼까요?
개인에 대한 거.
어떤, 되게 좀 연관되긴 하는데, 어떻게 합류하게
그렇죠.
아,
되는지랑.
합류.
아 근데 어쨌거나 개인 소개도 하긴 해야겠네. 그러니까 영, 영상에 쓰든 안 쓰든지 간에 원래 뭐 본업이 뭐 학생이면 학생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본인에 대한 소개 간단히 해주시겠어요? 이거 하고 계단뿌셔클럽에 대한 소개해 주시겠어요?
음.
그다음에 어떻게 합류하게 됐나요? 하시면서 어떤 활동이 인상 깊었나요?
아, 그리고 그런 거? 앞으로 어떤 분들이 계단뿌셔클럽 와주셨으면 좋겠냐?
아, 어떤 분들이 오면 좋겠냐?
뭐 지역적인 걸 말할 수도 있고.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김명환이라고 하고 사는 곳은 상계 쪽에 살고 있고요. 이렇게 셋이 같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이 프로젝트를 보고 약간 좀 같이 참여해서 약간 얘기도 나누고 어떤 비영리적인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라는 거를 좀 얘기도 해보고 싶고 어떤 게 있는지 프로그램도 경험해보고 싶어서 신청을 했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굉장히 좀 특이한 케이스네요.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명우라고 하고요. 저도 이제 같이 프로젝트 하면서 좀 청년들 많이 인터뷰하고 이야기를 좀 끌어내는 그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서 같이 계단뿌셔 클럽을 알게 돼가지고 같이 좀 활동하다 보면 뭔가 더 이야기거리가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나오게 됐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프리랜서로 디자인이랑 마케팅 업무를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서대문구, 서대문구.
아, 저 그리고 서대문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계단뿌셔클럽의 그 이대호 대표님.
연락드려서 계단뿌셔클럽이 하고 있는 또 활동에 대해 관심이 있어서 한번 같이 협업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드렸는데 시즌이 바빠가지고 대표님이 요즘 바쁘다 하셔가지고 아 그러면 저희가 셋이 일단 이 활동을 참여하겠다라고 해서 왔고.
저희 근데 지금 어디로 가야 돼요?
지금 이 지도를 이제 보고 가야 되거든요.
야, 여기 설빙, 설빙 여기.
저희 지금 계단을 찾고 있습니다.
설빙 이십이 번 건물.
아니 지금 아니 이미 지나갔어요 하나를. 아니 여기 지나갔어요. 여기 이거
저희 건물을 찾아볼까요?
본가소 뚜껑 생삼겹살. 본가소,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저희 처음으로 계단뿌셔 클럽에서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본가소 뚜껑.
일 층에 있는 장소 맞죠? 일 층에 있는 장소이고 입구 사진을 찍어주세요.
근데 이거 하나 궁금한 거는 얘네가 신청을 한 거예요? 아니면 그냥 이 클럽에서
그냥 한 거겠죠? 정한 거겠죠?
아, 이 클럽에서 정한 것 같아요.
아 그냥 아, 아
왜냐면 모든 정보를 다 찍어야 되는 거니까. 아니야, 이거 정방향.
이렇게 되면 여기 계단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요.
아
사진 등록 하고 입구에 계단이 있고
짱이네.
여섯 칸 이상이요.
여섯 칸 이상. 경사로는 없고.
없어요.
아 이렇게 입력.
자,
골플러스.
저희 안에 있는 엘리베이터도 확인하러.
예.
아니 근데 이거는 건물 입구 사진 찍어야 되는데? 건물 입구 사진 찍어야 되잖아요.
Later.
입구에 계단이 있다고 해야 되는 거죠?
네, 입구에 계단이 있고.
여, 여기니까 식당이랑 입구랑 같은 거죠, 뭐.
엘리베이터 문 열어드릴까요?
네, 잠깐만요.
네.
네, 네, 네. 있어요. 재밌다.
엘리베이터 사진까지 찍고 있어요.
계단, 엘리베이터 계단 없고 등록하기.
근데 그러면 여기 정복, 여기 정복에 뭐가 나오는 건가요?
채워지는 중. 이렇게 뜹니다.
아시죠?
자, 다음 정복하러 갑시다.
방금 끝.
오! 아, 근데 이거 봐봐요. 하면은 이게 회색 처리가 되네.
어.
우리가 삼십일 번 하면.
그 밑, 밑, 밑에도 바뀌어요, 그러면? 삼십일 번도?
여기?
내려와. 아니, 밑으로 내려와서 봐야 돼.
삼 번 건물, 아, 삼십일 번 건물이구나.
아, 이렇게만 봐야 돼?
어, 되네.
어, 체크가 됐네.
오! 아, 좋네요. 이게 앱이 잘 돼 있네.
그 다음 설빙 건물 바로 옆에. 그러니까 삼십일 번 건물까지였어요. 서른, 서른한 개예요.
아, 우리가
아, 그러네요, 그러네.
예.
지금 거꾸로.
우리가 거꾸로 하고
어, 이제 거꾸로 가는 거예요.
아, 설빙.
있으니까.
근데 이거 하나 명호군이 하는 동안 하나 제가, 근데, 근데 처음에 어떻게 들어가요?
두 번째 설빙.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요? 아니면 아, 앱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니죠? 앱으로 들어가야죠.
그냥 하나 제가 해야 되겠어요. 그냥 옆에 건물을. 명호군 찍어주세요.
아, 네.
아. 아, 근데 마이크를 어차피 명환, 아니, 마이크를 어차피 명환군이 해야겠네.
같이 써야 되겠다. 같이 써야 되겠다. 아, 그래요? 제가 그러면 또 이렇게 들고 있을까요?
해야 하지 않아요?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엘리베이터 입구 정보.
엘리베이터는 따로 없어 보이는데요? 엘리베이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한번 보고 올게요.
아,
엘베는 없어요.
기다려봐요. 아, 옆, 그 옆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후후. 도망와 있습니다. 아, 이 설빙 건물은 엘리베이터가 없네?
엘리베이터 없고.
네. 등록하면서 사원군에게 고고!
오, 완료, 완료. 이십이 번 완료.
여기도, 어, 여기는 경사로가 있다고 써야 되겠네요?
뭐 해야 돼요?
왜요?
여, 이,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네, 된 거예요, 된 거예요.
된 거예요? 이 밑에는 뭐 없는 거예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이게 뒤로 가면 돼요.
아, 오케이. 그럼 탁구의 꽃이다. 탁구의 꽃이다.
타코의 꽃이다.
탁구의 꽃이다. 어딜까요? 어디요? 어디지? 아, 타코! 아, 전 탁구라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laughs> 아, 타코 플러스 꼬치집이구나. 아, 그럼 여긴가 보네요? 아, 여기, 아, 여기구나.
타코의 꽃이다. 왜 안에 도봉구 맞죠?
네.
도봉구 타코의 꽃이다, 여기. 이겠지? 이 이름밖에 없으니까. 일 층에, 일 층에.
거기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아, 여기에요?
네. 그럼 경사로는 여기서 봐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따로 이건 없는 건데?
없죠, 없죠.
아, 그래요?
경사로는 저, 그러니까 휠체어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교경사로.
아, 그 경사로?
아, 교경사로.
이게 이 지면의 경사가 아니라, 아.
에, 에, 에.
완료. 아, 건물 정복하기.
이건 없어요.
건물 정복하기가 뜨는데 옵션이?
아니, 그러니까 건물을 이용 안 하니까 사람들이 이 건물을 이용할 일이 없으니까.
아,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원래는 하려고 그러면 이쪽으로 가서 이 건물의 입구를 봐야 되는구나.
근데 일반인이 이 건물을 이용할 일이 없으니까 뭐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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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래도 이게 부동산이랑 등록, 연결이 돼 있나 보네요. 이게 어디 건물에 소속돼 있다는 걸 아는 건가? 아니면 무조건 뜨는 건가?
무조건 떠요.
아, 그렇구나.
그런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근데 우리가 이거는 건물을 등록한 게 아니어서 건물 아이콘이 회색으로 변하진 않네.
아, 그래요?
건물 할 거야 어디?
건물 아이콘.
아, 아.
아까는 우리가 건물 등록해서 회색이 됐는데.
아, 짝대 패밀리 저기.
이게 근데 지역 주민이 하면 지역을 잘 알게 되긴 하겠네요.
이거 약간 임장할 때 <laughs>
저 여기 할게요.
아, 임장료?
여기 하시고,
요번엔 사원군 따라갈게요.
네. 저는 이십구 번 전초전 여기다.
전초전? 어, 여기는, 어우, 자, 사원군이 찍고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경사로 기준이 그런 거, 그런 게 맞잖아요.
이 옆에 거 등록하러 갈게요.
네, 약간 이, 이 경사로를 말하는 게 맞지. 어, 뭔가 기준이 굉장히 상세하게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요.
어쨌거나 뭐 이건 없는 거고,
없는 걸로. 아, 이게 뭐 어디가 안 됐다 이런 표시가 있으면 더 좋긴 하겠다.
그죠? 이 유엑스 유아이 상황에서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된 거고. 아, 여기 오 번 건물에 두 개를 해야 되네. 그래서 이게 안 바뀐 거네.
아,
아, 그럼 저쪽에 저희가 고향역 포차라는 데를 또 하고 와야 되는구나.
네.
어차피 우리 이쪽으로 다시 나가야 되니까.
아, 저기는 저쪽이 끝이었어요?
네.
다행이네.
그래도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뭐 산책도 하고, 네, 동네, 동네에 대해서도.
맞아요. 운동도 하고 이거 만보기 만보기로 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요. 지역 주민들끼리 서로 하면 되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좀 이런 이야기를 프리하게 나누고 이따 마치고 나서 저희끼리 그냥 소감 나눌 때 지금 나눈 이런 이야기들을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